안녕하세요. 무르익은 가을과 함께하는 Sound Square, 세상의 모든 소리 뮤직플러그입니다. 벌써 시월 달도 다 갔네요. 황금 연휴 때문인지 유독 시월은 참 빨리도 지나간 것 같습니다. 뭐 한 달의 삼분의 일을 거의 쉬기만 했으니 당연한 거겠죠? 자, 빠르게 지나간 만큼 이제는 좀 여유롭게 돌아볼 때이지 않나 싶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. 첫 번째 곡입니다. Matt Purcell의 Can I Remind Myself?
Life doesn't mean as much to you as it means to me. All this time.
듣기에 참 편하지 않나요? 저는 제가 사는 모습을 영상에 담는다고 하면 이 음악이 배경음악으로 깔리면 참 멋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어요. 뭐랄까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? 영화 속 인물처럼 말이죠. 물론 실상이랑은 많이 다르겠죠? 하지만 뭐 상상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요. 그럼 이쯤에서 다음 곡 들어볼게요. Dan Morrissey의 Still Life. 참 평화롭네요. 삶도 이렇게 음악처럼 평화롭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물론 막 그렇게 어렵고 힘들지만 않지만요. 가끔 참 쓸데없지만 고민되는 것들이 있죠. 시간이 좀 지나면 내가 왜 그랬는지, 내가 왜 그렇게 힘이 들었는지 창피할 일들 말이죠. 그래서 저는 고민이 생기면 과연 이 고민이 나중에도 고민 같을지 생각해보곤 한답니다. 여러분들도 나름의 살아가는 방법들이 있겠죠? 다음 곡 들어볼게요. 유케이의 Here Comes Love.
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랑이 빠질 수 없겠죠. 그게 연인일 수도, 친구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요즘 많이들 얘기하잖아요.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고. 오늘 앞서 이야기했듯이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합니다. 그리고 그 말은 나를 사랑해보자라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참 어려운 일입니다. 그렇지만 또 중요한 일이기도 하죠. 자, 한번 생각해 보시며 마지막 곡 들어보겠습니다. Gary Wolk의 Ebb and Flow. 제목이 참 생소하죠? 검색을 해보니 숙어처럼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. 잠깐 뜻을 알려드리면 조수처럼 밀려왔다 밀려갔다 하다, 성쇠를 되풀이하다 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하네요. 이 곡을 마지막으로 선곡한 이유는 결국 내일도 또 하루가 시작될 거라는 의미에서 선곡해봤습니다. 깊은 의미보다는 단순히 어차피 시간은 계속 흐르고 내일은 계속 올 테니 열심히 살아보자는 뜻에서 골라보았습니다. 시월의 끝자락입니다. 마무리 잘하시고 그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